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코벨 메뉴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요거는요, 여러분들 garlic seafood 부리또라고요. 이렇게 해서 메인 요게 이렇게 요 메인, 아, 이게 지금 글씨가 잘 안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laughs> 요 글씨인데 안 보이시는구나. 빛이 들어와서 안 보여. 헉! 네, 이제 사이즈가 오, 예. 헉! 여러분들 이 브리또가 이렇게 글리게 이렇게 참 실하게 진짜, 음, 이렇게 탄 건 아니죠? 사이즈 크죠? 네. 자, 소스를 옆으로 좀 챙겨보고, 타코가 이렇게 두고, 아, 요거는 네, 제가 더블 타코를 주문했었는데, 그래서 요거는 in case로 여기다 놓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이거고요. 음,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좀 안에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안에 있어요. 이렇게 놓고 요거는 옆에다가 이렇게 좀 놓고, 이렇게 이건 속에 이렇게 됐다는 거 보여드릴 거고요. 이제 앞에 소스가, 이거는 여러분들 타코벨은 요 소스랑 같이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마일드. 네, 이거는 네, 그다음에 디아볼. 이렇게 되게 많이 가져왔네요. <laughs> 요거는 여기다가 찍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마일드 먼저. 마일드를 찍어 먹어도 되고요, 여러분들. 요거를 타코에다가 네, 얹어서 먹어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조금 강해서 싫더라고요. 근데 섞어 먹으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매운 것도, 매운 것도 이렇게 한번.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같이 먹어보도록 할 거고요. 음료수는 오늘 스프라이트 가져왔어요. 먹을 거고, 머핀은 좀 이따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갑자기 스프라이트가 들으니까 <laughs> 딸꾹질이. 자, 요즘엔 어, 타코 맛있더라고요. 자주 먹으니까. 그래서 뭐부터 먹지? 요거 먼저 먹어볼까요? 요거는 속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고요. 저는 이게 샤워크림 들어간 게 가끔씩은 싫어가지고 좀 빼달라고 했는데, 어우, 아이고, 막 떨어지네요. 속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는 다른 종류고요. 소스를 마일드를, 마일드를 찍어서 <laughs> 이렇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요것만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렇게 흘려가지고요. 음, 음. 그 멕시코 요리의 독특한 소스 향 있잖아요. 그 맛. 소스 맛있다. 음, 음, 음. 그 옥수수콘 나초처럼, 음, 사워크림도 들어갔네요. 이렇게. 이거는 매운 소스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 많이 넣어야 맛있더라고요, 요즘에. 이렇게 하나를 다. 그러니까 이쪽 타코벨은 이렇게 소스가, 그러니까 뭐 구매를 할 적마다 이렇게 많이 주는 이유를 이제 알았답니다. 음. 먹고 있는데 침이 고이는 이유는? <laughs> 음. 얼른 고맙습니다. 음, 좀 칼칼하게 맵다.
음, 맛있어. 겉에, 음, 바삭해서 맛있네요. 음, 음, 음. 제 방송을 보는 우리 열혈팬님 중에 이거 먹을게요. 제 방송을 보고 대리만족을 해서 살을 많이 빼셨다고 합니다. 부럽다. <laughs> 어떻게 참으셨어요? 도넛을 참 좋아하셨는데 우리 닉네임이 네. 자, 요거를 아, 이게 그, 여러분들 요거 하나만 드셔도 좀 든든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내용물이 저도 궁금하니까 오, 이렇게 꽉 찼네요. 음, 이렇게 꽉 찼고요. 이 속에 이쪽 이렇게 타코벨 메뉴 중에 여러분들 요 파란 색깔이 과카몰리라는 거거든요. 과카몰리. 음, 요 파란색 요게 과카몰리라는 건데 참 맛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걸 추가해서 주문해서 먹기도 하는데, 음, 어저께는 추가를 못했어요. 한번 추가를 해서 나중에는 한번 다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소스를, 음, 어, 근데 요게 지금 제가 소스 이 파이어를 요거를 해서 했더니 여기 겉이 벌써 음, 뜨겁게 올라오네요. 요거를 해서 이렇게, 아이고 막 흘러. 듬뿍 발라서 매콤한 게 여러분들 식욕을 땡기는 그런 소스인 것 같아요. 맛있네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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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리또 요 겉에 면과 그릴에다 구워서 그런지 어, 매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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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아요. 우리 살 많이 뺐진 우리 정준일 팬님께서 언니 팬미팅 때 살 더 빼서 갈 거예요. 언제 하세요? <coughs> 음. 맛있다. 음? 음. 샐러리 마요네즈 없으면 못 먹겠던데요. 근데 <clears throat> 많이 먹다 보면 맨 처음에는 이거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맛있거든요. 근데 음, 생으로 먹어도 음, 먹을만하고 맛있어요. 성격 위반이에요. 음. 아침에 부리또 먹는 게 조금 부담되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그냥 커피나 음료수에 음, 안 진한 우유에 먹어도 참 괜찮다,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방금 드네요. 음. 이 브리또가 말랑말랑하게 음. 음. 헉, 우리 팬님, 음, 언니한테는 샐러리가 김치죠. 그쵸? 음.
아, 타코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음. 음. 음, 요거는 음료수 포함해서 육 점 구구. 요거 하나. 음. <coughs> 칠천 원 돈? <coughs> 소스가 조금 매워요. 어, 속에. 어, 여기는, 어, 이쪽 음, 음식은요, 다 매워. 소스가 매워. 그리고 향이 있어서 이렇게. 그래서 원래 이 타코벨에서 제가 잘 먹는 메뉴가 있었는데 어저께 제가 갔던 지점에서는 그 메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뒤에 한번 다시, 음, 타코벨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촉촉하고요. 속에 들어갈 걸 다 들어가서 요거 하나 먹어도 든든해요. 음? 가츠를? 음? 음. 어저께 진짜 더웠어요. 한국도 덥죠, 여러분. 어저께 삼십이 도 낮기온. 체감 온도 합치면 더 올라가겠죠? 오늘도 덥대요. 음. 음? 음, 맛있다.
음. 강추. 음. 음. 음, 소스가 되게 많아요. 밑에도 깔렸어. 그죠? 근데 소스가 좀 매워요. 마일드로. 하나 더. 아유. 그래서 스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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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고기랑 치즈랑, 이거는 여기는 야채가 안 들어갔는데 끝까지 들어가서 좋아요. 음. 어제는 잘 말았네. 음. <clears throat> 음. 한 입 남았어. 음. 맛있다. 음, 입안에서 치즈가 느끼하지 않고요. 음. 음. 음.
음. 소스를 안 찍으면 조금 밋밋하고 찍으면 좀 강하고. 음. 음? 놀러 갈 때 차 안에서 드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되게 간단하고 맛있어요. 이 치즈가 이렇게 얇게, 얇게 슬라이드 형식으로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서 아주 괜찮아요. 음? 음. <clears throat> 언니 귀걸이 독특하고 이뻐요. <laughs> 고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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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clears throat> 정주님, 음. 잠시 후에 얘기해 드릴게요. 그리고 음. 우리 팬님이 질문을 주셨는데, 언니 한식 조리사 자격증 따려고 했는데 지금 따려고 필기 공부 중이시래요. 이제 시험 많이 어렵냐고. 음.
아, 제가 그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요. 어렵죠? 달달 외우셔야 되고, 이제 아무래도 그 감자 싹 날 때 독 나오잖아요. 그런 거라든지 여러분 뭐 감자 캔이나, 그 감자 캔이 아니라 그런 도끼가, 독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어, 여러 분야에서 시험, 필기 시험이 나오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미성년자 몇 살서부터 알코올은 어떻게 되고, 음, 뭘 어떻게 되는지 그 룰 같은 거 운전면허 따듯이 그렇게 시험을 봐야, 되, 봐야 되는데 어렵지만 않은데, 어, 책 문제집 한 권 달달달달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어렵죠. 자세한 얘기는 좀 이따 한번 하는 걸로 할게요. 네. 요거는 좀 심플하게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소스를 뿌려. 매운 소스를. 핫 말고 마일드로. 소스가 많이 들어가 있지도 않아. 응? 마일드로 덮어. 어? 이거 누가 만들었는지 정말 괜찮은 것 같아. 우리 칠삼님 정답이죠. 지금 먹방 녹화 중이에요. 녹화 끝나면 자세하게 말씀해 주실 거예요. 음. 저도 여러분들 한식 조리사 자격증을 땄는데, 음, 필기도 어렵지만 요즘에는 인터넷에서 이제 합격, 불합격 여부를 알 수도 있는데 실기도 어려워요. 어느 우리나라 음식이 참 많잖아요, 여러분들. 거기서 두 가지 종류가, 음, 나오거든요. 미리 안 알려주죠. 그 많은 음식 중에 딱 두 가지가 그날 시험 당일날 딱 가면, 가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앞에 서점이 딱 한 군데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예상 문제, 예상 문, 저기 음식 나오는 것도 종이로 해서 이렇게 나눠주거든요. 오늘은 요거 시험 봤으니까, 어저께는 요거 시험 봤으니까 오늘은 이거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거. 근데 그게 다 정확지가 않아요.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 한식 조리 같은 경우는 센치, 그다음에 만, 맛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멋내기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광이 얼마만큼 나고 먹음직스럽게 지단도 정말 칼처럼 예쁘게 잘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팁 하나만 알려드리고 이제 먹을게요. 저희는, 저도 학원을 다녔었는데, 요리 학원을 다녔었는데 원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혹시라도 여러분도 이제 그 한식 조리사 자격증을 따기 시험 보러 가는 날 칼을 갈아요. 자기가 평소에 쓰는 칼을 가는데 너무 많이 갈아서 혹시라도 이제 닭찜이라든지 이제 이거 나올 때 닭을 이렇게 토막을 내야 되거든요. 그럴 때 칼을 너무 많이 잘 갈아서 혹시라도 실수해서 자기 손을 빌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그거 손 마-, 손에서 피 많이 나오면 탈락이거든요. 음, 진짜로. 그러면 저희 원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만약에 너무 많이 비지 않고 조금만 살짝 비었으면 고춧가루 이렇게 손에다 묻혀. 피가 아닌 척. 그리고 시험이 일단 끝나게, 음, 열심히 노력을 했기 때문에 아깝잖아. 그럼 다음번 시험 보면 또 시간이 또 걸리니까 고춧가루를 묻혀. 고춧가루를 묻혀서 고춧가루인 척. 그래서 그냥 나오지 마. 이러면서 막 <laughs> 그런 팁을 한번 알려주신 걸 갑자기 생각이 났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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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뚱맞는 얘기지만 시험 볼 때 여러분들 어선이라고 했어요. 어선. 어선만 안 나오면 돼. 어선 어려워요. 음. 김밥처럼 그 생선 살을 직접 다 해서 김밥처럼 겉에 김 대신에 생선 살로 그렇게 쪘다고 생각해 보세요. 부서지지 않게끔. 그 다음에 나중에 그걸 썰어야 되는데, 어우, 난이도가 완전히 특에이죠, 특에이. 음. 저는 마포에 있는, 마포에서 봤어요. 공덕동. 음. 음, 맛있다, 이거. 음. 네. 우리, 음. 블라인드는 쳤고요. 햇빛이 중간중간에 들어와서 얼-, 얼굴에 여기가 햇빛이에요. 네. 지금 네, 오전 아홉 시. 음, 맛있다. 오늘 제가 먹고 싶었던 거는 피에스타 타코 샐러드를 먹고 싶었었는데 어저께 간 데는 없었어. 그래서 한 번 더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음.